1290회 사제를 위한 기도 1015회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봉사자분들 열심히 기도하실 거죠? 네. 이거보다 더 많이 하시면 예수님께서 뭐 이렇게 깎으실까요? 아닙니다. <laughs> 다 충분히 봉사자분들께서 기도해 주시리라 예, 믿습니다. 아멘. 네, 우리 신부님을 위해서 예, 축하 노래 하나 해도 돼요, 신부님? <laughs> 네, 하시래요. 네, 축하 노래 우리 함께 불러주시겠습니다.
사랑하는 아들아, 너의 자금도 내게 금이라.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겐 힘이라. 사랑하는 아들아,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. 너와 함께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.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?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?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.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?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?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. 사나뿐인 사랑아, 내게 부탁이 있다. 길 잃은 지친 영혼 돌아오라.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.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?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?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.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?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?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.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.
감사드립니다. 우리 신부님과 함께 <laughs> 열심히 신부님 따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회장님께서 신부님 영명축일이라고 예쁜 <laughs> 꽃을 준비해 주셨는데, 네, 신부님 꽃다발 증정식 있겠습니다. 네, 영정, 물정 준비해 오신 회장님들께서는 네, 신부님께 물정 예물도 드릴 수 있습니다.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신부님. 감사드립니다. 네, 우리 신부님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 미사 금방 드릴 거지만 우리 신부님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.
아유, 이렇게 밤늦게까지 고생하시는 특별히 이렇게 또 영명축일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전 세계에서 신부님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보필해 주시고 존경하고 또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고 잘 도와주시는 그런 신자분들이 우리 한국분 그중에서 우리 또 화성지구 하느님께 받은 그 사랑이죠. 여러분들을 통해서 받은 그 사랑 결코 헛되지 않도록 제가 여기 있는 동안 아무튼 열심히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